네, 오늘 선생님이 상담 주제를 갖고 오셨는데요. 자신의 전생을 알고 싶다고 하시네요. 네, 좋습니다. 네, 괜찮아요. 사실은 우리가 지금의 이 선생님의 현재의 지금의 모습이 나의 모든 전생의 사실은 총합이에요, 총합. 네, 그래서 오늘 나의 전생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밑에 지금 골드 카드로 쭉 깔아놨는데요. 나의 전생의 모습을 생각하시면서 타로 카드 한 개를 뽑아보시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선생님, 이게 선생님의 전생이래요. 자, 한번 보시고서 어디가 보이고 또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볼게요.
예, 저는 묘하게 저 가운데 주황색 그 한 줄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 부분이 눈에 띕니다.
어떤 느낌인가요?
뭔가 좀 혼란스러워요. 이 불 타는 느낌? 예, 불꽃의 그런 느낌이 듭니다.
지금 이 가운데 주황색을 보니까 약간 혼란스럽고 또 불꽃의 느낌, 불타는 느낌이 어떤 그런 느낌이 드신다고 했어요. 네, 괜찮아요. 이것에 대한 무의식과 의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위에 은카드가 있거든요. 이 은카드 중에서 이 선생님의 무의식과 또 의식카드를 하나씩 뽑아보시기 바랍니다. 먼저 선생님, 그 선생님의 전생카드인데요. 그 밑에 있는 그 무의식이에요. 자, 가만히 바라보세요. 어떤 게 보이고 또 어떤 느낌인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네, 일단 저거는 특이하게 저 검은색 배경이 보이는데 이렇게 그 심연으로 <laughs> 가라앉는 것 같은 이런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일단 그렇고요. 무의식은. 그 다음에 의식을 얘기하면 되나요?
네.
네, 의식은 특이하게 그 분홍색 이쪽 꽃잎이 있거든요.
핑크, 네, 네.
네, 그쪽이 좀 보이는데 이건 되게 좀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이네요.
네, 좋습니다. 네, 한번 보면은요. 선생님은 축복의 파동으로 태어난 존재라고 하네요. 카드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선생님이 사실 우리가 모두 다 축복으로 태어난 존재예요. 요 가운데 부분에 오렌지색이 보인다고 했는데 그게 답답하다고 했어요. 사실은 이 오렌지의 어떤 그림자 측면이 나의 상처 아니면 트라우마 이러한 부분이거든요. 근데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어요. 네, 가운데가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있는 부분이 좀 답답하다 하셨어요. 네, 괜찮습니다. 그러면서 아까 파동 이야기를 하면서 빛이 보인다고 하셨는데 내가 사실은 우리가 몸도 마음도 전부 다 파동이에요. 다 파동체예요. 영혼도 파동체고요. 그래서 어떤 그러한 영혼의 파동으로 이 삶에 오신 거예요. 근데 여기에 큐브가 삼각형 큐브가 핑크예요.
사실은 사랑의 파동으로, 사랑의 존재로 이 땅에 오셨어요. <laughs> 네, 그렇게 지금 타로가 이야기를 하고요. 그 밑에 무의식을 봤을 때는 선생님이 크리스탈 에너지네요. 그래서 이 지구의 순수한 에너지가 나를 지지합니다 라고 했는데 이 밑에 있는 큐브를 보니까 파란색의 별이에요. 별인데 지구의 지지를 받아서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 아마 어느 별에 있다가 이 지구와 연결돼서 빛의 파동으로 이 지구에 오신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이 들고 이 오른쪽에 의식 부분이에요. 의식 부분은 현실하고 연결된 게 바로 이 의식이거든요. 온전한 기쁨, 꿈이 현실이 됩니다. 이 중에서 우리 선생님이 요 날개 부분, 이 핑크색이 보인다고 했어요. 그게 바로 여기랑 연결되는 것 같아요. 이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 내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네, 나의 사랑은 무엇이고 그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, 그리고 이게 이제 노란색이잖아요. 그 내 안에 있는 자아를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이렇게 오시지 않았나, 이 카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. 네, 다시 이 메인 카드, 이 골드 카드를 가만히 한번 보세요. 이런 이야기를 듣고서 이 메인 카드가 어떻게 보이나 한번 가만히 보세요.
네, 아까는 앞에 있는 주황색 그쪽만 보였는데 이번에는 뒤에 있는 하늘색 부분이 보이는데 그쪽은 뭔가 이렇게 탁 트인 느낌이거든요. 그런데 아직 그 뒤에 이제 검은색이 되게 조그만 부분으로 이렇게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 부분이 아직 좀 혼란스럽다? 어째서 그러면은 전생을 거쳐서 또 여기에 와야 했는가? 이런 혼란스러움이 좀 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아까는 이 가운데에 이 오렌지색 불편함이 보였다면 지금은 그것을 건너서 파란색, 파란색은 소통, 그리고 신성이라고도 하죠. 파란색이. 그게 이제 탁 트인 느낌, 하늘, 또 바다, 뭔가 내가 어디서 왔는지, 내가 왜 왔는지 어떤 그런 자아에 대한 질문들, 네, 그런 것들이 느껴진다고 했는데, 네, 우리가 그거 다 갖고 있어요. 내가 여기에 왜 왔는지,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. 근데 보세요. 여기 눈이 이렇게 보여요. 이게 바로 직관의 눈이에요. 내가 인식 너머를 바라봤을 때 인식 너머가 이 아까 검은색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딥 블루거든요. 나의 인식이 파란색이라면 인식 너머는 이 딥 블루예요. 딥 블루는 직관이고요. 또 나의 어떤 깊은 영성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. 그것을 알아가는 과정이 지금의 선생님의 이 삶의 목적이 아닐까? 내가 왜 여기 왔는지, 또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네, 어떠신가요?
예, 맞습니다. 이게 저는 계속 그런 질문을 하거든요. 왜 내가 지금 여기 살아 있어야 되는가? 여기 살아서 뭘 하려고 여기 지금 있어야 되는가? 그런 질문들을 하는데 그런 항상 하는 생각이랑 되게 방향성이 맞는 것 같아요.
네, 저도 굉장히 그런 것들이 궁금했는데 여기서는 선생님이 이 삶에서 이 핑크, 사랑을 알기 위해서 왔다. 삶의 목적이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사랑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 삶의 여정을 통해서 그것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여정이 아닐까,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 메인 카드가 더 아름답게 보이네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